경북 영주시 풍기읍 동양대학교입니다. 동양대는 칠, 팔 년 전부터 동두천 캠퍼스를 지어가지고 그쪽으로 일부 학과가 이전을 했습니다. 학교가 이전을 시작한 건 이천십오 년, 네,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엄청 심했습니다. 지역 공동화가 더 가속화됐고 곧 십만 인구도 무너질 거라고 합니다. 풍기읍의 전체 원룸 개수가 칠십 개나 된다고 하네요. 원룸촌 가운데 있는 상가 건물인데 마트 안에 보니까 불도 안 켜져 있고 아무도 없습니다. 학생들이 빠져나가면서 타고 다니던 스쿠터도 이렇게 원룸촌 옆에 버려놨습니다. 젊은 사람들이 원룸 오피스텔 내 은행 빚내 가지고 사서 월세를 줬는데 지금 은행 이자 그거 갚느라고 자신이 쓸 돈이 없답니다. 저기 걸어가고 있는 학생이 한 시간 동안에 딱 한 명 본 사람입니다. 노가다 삽질 공화국의 마지막 비참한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.